네, 고성문화재단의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두 가지 바람이 있습니다. 우선은 우리 국민이면 누구나 마음껏 문화를 누릴 수 있는 따뜻한 배려, 어머님과도 같은 역할, 그리고 앞서가는 전문 문화인들에게는 그 기량을 마음껏 뽐낼 수 있게끔 든든한 뒷배가 되어주는 아버지의 역할. 그래서 우리 고성군의 문화가 활짝 피어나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지역의 문화 접근성을 좀 높일 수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우리 지역에 산재되어 있는 문화예술 환경을 자원들을 발굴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고성문화재단 처음 출범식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은 지역의 문화예술 활동하시는 분들, 그리고 지역문화에 관심 있는 일반 주민분들입니다. 그리고 오늘 출범식을 축하해 주기 위해서 고성군, 그리고 고성군 의회, 그리고 고성교육지원청에서도 참가해 주셨습니다.
우리 지역은 자연 환경이 있었으되 문화는 사실 좀 약한 편이었습니다. 오늘 문화재단이 출범하는 오늘부터는 사실 문화가 집대성되는 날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미 외지에서도 많은 문화인들이, 예술인들이 많이 우리 고성군을 찾고 정착해 주셨습니다. 또 우리 지역의 문화예술인들도 많은 업적을 남겼지만 그것이 집대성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 문화재단을 통해서 많은 예술 문화인들이 모여서 우리 고성군을 풍족한 문화예술의 어떤 장으로 만들어 나갈 것이라고 기대하고 또한 그것이 더욱 발전돼 나갈 수 있게 우리 행정력을 집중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자연 환경과 문화 환경이 잘 어우러지는 고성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성군의 문화활동들이 문화재단이 생김으로써 새로운 문화예술의 생태계가 조성되어서 매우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 문화재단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문화예술 사업들이 발굴되고 그리고 제공되어서 우리 고성군민이 예술을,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그러한 기반이 조성되고, 그를 통해서 삶의 여유를 갖고 또 낭만을 즐길 수 있는 그런 품격 있는 고성군민의 삶이 영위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성문화재단은 아름다운 자연유산과 다양한 역사와 자원들을 토대로 지역 문화예술 발전에 기여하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특히 지역 내 예술가 및 예술가 단체와의 협력을 통해 새로운 지역 문화 기반을 형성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고성군의 새로운 문화 주체를 부각될 수 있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거는 고성 지역의 문화예술 자원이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분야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지금 나누고 있습니다. 결론은 문화예술은 경계가 없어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는 게 여러 공통적인 의견인 것 같습니다.